행주대첩은 권율이 지휘하는 조선군과 백성들이 일본군과 싸워 크게 이긴 전투이다. 권율은 이치와 독성산성 전투 등 전공을 세우고 한양을 탈환하기 위해 행주산성으로 군대를 진군시킨다. 북쪽에서는 이여송이 이끄는 명나라의 원군이 평양성 탈환작전을 펼치게 된다. 이에 권율은 조명연합군과 합세 한양을 탈환하려는 계획을 세우지만 명나라군은 벽제관에서 고니시가 이끄는 일본군에게 참패를 당하고 만다. 하지만 일본군도 보급이 부족해 한양으로 후퇴하게 된다. 이렇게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권율은 퇴각하지 못하고 행주산성에 남게 된다. 관군 3,000명, 의병 6,000명 정도가 행주산성에 머물며 3만 명의 일본군을 맞이하게 된다. 우키다, 이시다, 고니시, 구로다 등 일본 전국시대 네임드 장수들이 총출동하게 되는 행주전투는 당연히 일본군이 승리할 거라고 믿었다. 때마침 행주산성에는 이순신 장군이 쓰라고 두고 간 함포 다수와 화차, 신기전, 비격진철레 등 당시 조선군의 첨단 무기가 총집합돼 있었다. 이러한 화력들과 관군, 의병, 심지어 여인들도 행주치마로 돌을 나르고 던지는 등 모든 조선 관민들이 결사항전을 하여 일본군을 패퇴시켰다. 이날 승리로 일본군 총대장 우키다는 치명상을 입었고 2개월 후 일본군은 행주산성 패전의 여파로 한양에서 철수하게 된다.